오늘 저희가 가볼 곳은 금호동에 목화 다방이라고.
네. 다방.
다방인데 제가 생각하는 그 다방이 아니야.
아, 여기 간판이 있네.
목화 다방. 뭔가 조명부터가 굉장히 antique하면서 노블레스하고 자메이칸 느낌이 나네요.
오케이. 굉장히 도대체 무슨 뜻인지. 딱 정면에 와인이 딱. 입구가 굉장히 클래식하면서도 antique하고 자메이 공병에서 모아서 이렇게 또 팔라고 이렇게 공병.
와인이 굉장히 많이 있는데 뭐 이 중에서 다 먹어보신 거죠?
뭐 거의 다 먹어봤네요. 다 먹어봤어요.
<laughs> 하나만 찝어줘 설명 좀 해주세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많이 먹고 고주망태가 돼가지고 제가 음악을 굉장히 좋아해요.
네.
스피커 같은 경우에는 이 JBL 그 모델명이 이제 L220 220볼트를 쓴다 뭐 그런. 그 1970년대 모델로서 이제 단종이 됐다고 우리가 알고 있거든요. 이 소리를 들으러 오는 사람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 외국인 같은 분도 하면
혼자 왔어요?
아, 언제? 아, 어떻게 오셨어요?
차 타고요.
아, 한국말 너무 잘하시네. 혹시 여기 자주 오시는 분이신가요?
네, 자주 오죠.
여기를 자주 찾는 이유가 있을까요?
제가 와인을 납품합니다.
아, 저한테 이렇게 와인 먹을 때 좀 어떻게 먹으면 더 잘 즐길 수 있다.
천천히 느긋하게 시간을 갖고 네, 음미할 수 있는 이런 시간이 있으면 더 즐겁게 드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절대로 저희가 섭외한 분이 아닙니다.
네.
갑자기 오셨는데 말씀.
갑자기 왔습니다.
아니 그러면 소믈리에랑 좀.
안녕하십니까. 저는 소믈리에거든요.
반갑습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제가 오늘 보면서 유튜브를 보면서 소믈리에가 됐는데 좀 이따가 뭐 시간 되시면 같이 한잔 또 하시면서.
좋죠.
네. 그냥 느긋하게 저는 한 5시간 마십니다. 한 잔 마실 때.
그러면 맞네요.
네.
뭔가 식당이라기보다는 뭔가 와인바에 가까운 와인이 굉장히 많아요.
여기는 남들과 다른 내추럴 와인을 사용하고 있지.
어디 계속 보는 것 같은데.
아니 전혀. 내 머릿속에 있는 걸 말하는 거야.
아, 그래? 아니 내추럴 와인이 뭔데?
아, 내추럴 와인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좀 해줄게. 내추럴 와인 같은 경우에는
네.
제초제, 살충제, 그리고 화학 비료 등 화학 물질을 전혀 사용하지 않고 재배한 포도를 손으로 수확하여 이스트를 전혀 첨가하지 않고 천연 이스트만으로 발효를 한단 말이지. 그리고 모든 과정에서 산화 방지제인 이산화황을 전혀 사용하지 않고 전혀 사용하지 않거나 병입 단계에서 극소량으로 첨가하여 최소화하고 있는 와인이 바로 내추럴 와인이라고 한다고.
목화다방은 왜 목화 다방이에요? 가게 이름이?
1990년대 기존의 목화다방이라는 자리로 이 자리에 계속 있었어요. 근데 그 이름을 네이밍을 그대로
아, 이유가 있을까요? 그렇게 안 뛰고 그대로 가는 이유가?
그냥 이 동네 오래된 그런 시그니처 자리를 좀 다른 공간으로 바꾸려고.
아,
와인 같은 경우에는 각자 레드, 화이트, 오렌지 이렇게 잔이 다 달라요.
어.
그래서 이것도
그러면 이제 물어보자. 자, 이건 무슨 뭐의 잔이에요? <laughs> 이거의 뭐의 잔이냐고?
오렌지 잔, 오렌지 잔.
아, 오렌지 잔.
네네네.
이거는
이거 같은 경우에는 화이트 잔이라고 할 수 있죠.
화이트.
네, 당연히 레드죠.
이거는 레드.
향을 느껴야 된단 말이야.
오,
일단은 와인 같은 경우에는 코로 먼저 먹는 거야.
오.
혀로 입안 가득 곳곳에 이 와인을 이렇게 퍼뜨려주고 그 다음에 마시는 거지. 산미가 굉장히 풍부하게 느껴지면서 뭔가 이 레몬의 그 가득한 그 향이 입안에 팍 이렇게 퍼지는.
본 적도 없고 들은 적도 없는 오렌지 와인이거든요. 이게 뭐 절대로 오렌지로 만들었다는 게 아니라 색이 오렌지 색이 놔두는데 제가 먹어볼게요.
아, 근데
첫 맛은 그 시큼한 맛이 나는데 끝에 구수한 맛이 나요.
포도가 너무 즐거운 상태에서 죽었어. 행복한 포도의 맛.
아, 너무 맛있어요. 와인을 즐기기에는 굉장히 안성맞춤이에요.
아,
대접하고 싶은 고기가 장난 아니네 이거.
이런 표정은 안 나네. 이 몰골로 지금 이렇게.
남아있는 그 향이 남아있어서 이 음식을 더 가미시키는 느낌이다.
와,
이거는 필수네. 아, 이 와인이
와인을 왜 먹는지 몰랐거든?
너도
아, 이제 알았다. 진짜 이제 알았어. 이제 알았어. 이제 알아.
파.
확실히 어울리는 그 딱 음식과 이 와인이 있구만.
우리가 모르고 주문했으면 이렇게 못 즐겼을 거야.
아, 그치, 그치, 그치.
근데 사장님들이 전문 지식을 빗대어서 해주시니까 이렇게 배로 즐길 수 있는 거지.
맞아, 맞아. 어. 맞아. 너무 맛있네.
좋은데?
뭐 이런 좀 레벨이 한 몇 단계 위.
이게 저희가 최고 맛인데.
아, 근데 고기 너무 맛있고.
부드럽게 먹네. 아, 그렇지. 아, 근데 진짜 이 소스가 너무 맛있다.
이거는
우리가 생각한
이게 들어오자마자 음악이 뭔가 틀어 있는 게 난 너무 좋았어. 그래서 음악이 난 일단 너무 좋았고 와인의 그 색다른 맛을 또 알게 돼서 너무 좋았고 와인 없이 그냥 음식만 팔아도 너무 맛있는 그런 음식의 맛.
분위기에 일단 먼저 매료가 되고, 그리고 주방장님의 솜씨가 대단해.
이거를 이 음식에 얼마나 고민을 많이 했고 음식에 얼마나 정성이 들어있는지 진짜 저는 먹으면서 알았어요. 아, 이거 진짜 많이 노력한 음식이다. 매우 신경 쓴 음식이라는 게 느껴졌고, 저같이 아무것도 모르는 친구들이 와도 다 알 수 있게끔 말씀해주는 사장님들. 모르고 먹으면 넘어가는 게 너무 많거든요.
그래서 또 오겠습니다.
아니, 또 오겠습니다 보다는 꼭 오세요라고 말하고 싶어요.
아, 진짜.
진짜로.
아, 근데 사실 난 좀 그래. 그런 거 있잖아. 정말 좋은 데는 나만 알고 싶은 거. 많이 알면은 누구나 다 와서 즐길 수 있으니까 좀 유니크함이 없단 말이야. 그래서 네.
프라이빗함이 있죠.
뭔가 프라이빗 함이 있다고 사장님이 말씀하셨는데.
프라이머니. 너무 감사하고 꼭 한번 와보세요.
네.
목화 다방. 파이팅!